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금액이 저렴해서 수입차 입문용으로 정말 많이 찾는 차가 있습니다. 나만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차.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신차가 대비 최대 32%나 감가가 된 차량도 있었어요. 차량이 문제 있냐고요? 전혀 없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브라운 베이지 시트 차량도 있었네요. 바로 BMW 3 시리즈 7세대 320i 차량입니다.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5만 킬로 이하로 5대를 준비해 보았어요. 현재 BMW 3 시리즈 7세대를 타고 다니시거나 이 차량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야 당연히 저보다 더 잘 아시겠죠. 하지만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BMW 3 시리즈는 1975년 출시 이후 전 세계에서 1550만 대 이상 판매된 BMW의 베스트셀링 모델입니다. 엔트리 스포츠 세단의 교과서로 불리며 오랜 기간 인기를 누렸고, BMW 전체 차종을 둘러봐도 320i보다 저렴한 모델이 별로 없어서 입문용 수입차로 많이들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BMW 320i는 DNA에 새겨져 이어지는 듯한 세련된 디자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BMW의 전형적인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으면서도 시대의 흐름을 녹여내고 있고요. 시대가 흐르고 세대 변경을 거치면서 과거의 모습을 볼 수 없어지는 브랜드들과는 대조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100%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BMW 3 시리즈 7세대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간혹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어떻게 검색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는 포털 사이트, 즉 네이버나 뭐 다음 이런 데 검색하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유튜브, SNS에서 검색하시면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메인 화면에 MBC 실화탐사대, SBS 모닝와이드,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 MBC 경제매거진 등등 제가 방송에도 여러 번 출연했었죠. 그 밑에 보시면 유튜브 촬영했던 영상, 그 밑에 보시면 차량을 고르실 수가 있어요. 국산부터 수입차까지 슈퍼카도 있습니다. 경차부터 중대형, 중형, 대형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금액별로도 나열되어 있고 연료별로도 나열되어 있고요. 변속기별로도 나열을 해놨습니다. 여기서 고르셔도 되시고, 그 밑에 보시면 저희 세일카 판매 후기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상단에서도 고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국산차, 수입차, 화물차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죠. 오늘 차는 수입차이기 때문에 수입차를 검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수입에서 제조사가 나오죠. 여기서 BMW 모델에서 3 시리즈 세부 모델에서 7세대니까 여기를 클릭하셔야 되겠죠. 3 시리즈 7세대 검색하기 누르시면 차량이 쭉 뜹니다. 그 전에 난 조금 더 상세하게 가고 싶다고 하시면은 상세 검색 열기가 있죠. 요거 검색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금액별 얼마부터 얼마, 연식별 몇 년식부터 몇 년식, 연료별, 색깔별, 변속기별로 보실 수가 있어요. 동일하게 검색하게 되면 저희 수원에 몇 대가 있냐면 어우 많네요. 108대가 있습니다. 여기서 쭉 보시다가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검색을 하시면 돼요. 쭉 보시다가 어떤 차가 좋나, 이 차 괜찮네요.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차량 번호, 판매 금액, 자그마하게 BMW, 그리고 판매자 정보에 제가 나오고요. 그 밑에는 이제 옵션 정보, 그 밑에는 큼지막하게 BMW 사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다가 성능 기록부 보시는 법을 간혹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그럴 때는 여기 끝까지 내리셔야 돼요. 끝까지 내리시면 여기 있죠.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 클릭하시면 키로수, 사고 유무, 누유 상태가 나오게 돼요. 다시 뒤로 가고 싶다고 하시면 좌측 상단에 요걸 클릭하시고 저 위로 다시 가고 싶다, 그 전 단계로 가고 싶다고 하시면 위로 쭉 사진 올리셔도 되고요. 끝까지 아니시면은 오래 걸린다 싶으시면은 차량 옵션 및 상세 설명을 클릭하시고 위로 싹 올리시면은 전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 차량 다 보고 다음 차량 보고 싶다 그러시면 좌측 상단에서 화살표를 다른 차종이 나올 때까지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른 차종이 나오죠. 여기서 동일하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나는 이것도 저거 다 귀찮다 그러시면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7세대죠. 3 시리즈 7세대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저희 수원에 139대가 나옵니다. 자, 간혹 여러분들이 계시죠? 나는 주머니 사정이 안 좋기 때문에 묻지도 따지도 않고 가장 싼 차량만 소개시켜 이런 분들 계세요. 쉽게 얘기해서 사고 유무, 색상, 키로수, 옵션 난 단 하나도 안 따지겠어. 무조건 BMW 7 시리즈면 돼. 가장 싼 차량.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액별로 나열 가능합니다. 싼 금액부터 139대 중에서 요런 거 있죠? 요거 뭐 100만원도 안 되는 거, 요런 거는 렌트나 리스 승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보시지 마시고 가장 저렴한 차가 요거죠. 2230만원. BMW 7세대 320 디젤이네요. 연비 잘 나오죠. 무사고고요. 1인 신조에 엔진미션 짱대나 적어놨습니다. 경정비까지 수리를 해놨네요. 그죠? 누유 1도 없는 차량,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최저가 판매라고 적어놨습니다. 스마트키 2개 있고요. 오늘 준비한 금액 가장 싼 금액 2230만원. 19년식이고요. 싼 이유가 나오죠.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다. 18만 4천 킬로. 성능 보겠습니다. 18만 4천 킬로고요. 용도는 없네요. 그래도 사고는 있네. 단순 아니 하지만 펜더, riser support, 그리고 트렁크 단순 판금 있습니다. 요거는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 지장 없어요, 솔직히. 그리고 특히 뼈대 쪽 있죠? 뼈대 쪽. 뼈대 쪽에 데미지 없으면 되는 거예요. 그죠? 깨끗하죠? 당연히 미션 이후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은 차량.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성능상으로 봤을 때. 외관 컨디션도 보신 바와 같이 깔끔해요. 인기 있는 흰색 바디고요. 찌그러진 데 보이나요? 전혀 없죠? 찌그러진 데. 깔끔합니다. 디자인도 역시 우수하고요. 7세대답게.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오, 사용감이 없는데 키로수가 진짜 무색할 정도인데요. 그죠? 1열 2열 너무 깨끗해요. 보이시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고요. 핸들도 사용감이 없네요. 정말 좋습니다. 전자식 계기판으로 이쁘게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어요.
센터 쪽에도 정말 깔끔한데요. 메모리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블랙박스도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엔진 상태 깔끔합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어요. 90%고요. 휠기스조차도 없어요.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이유는 연식 대비 키로수 많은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굳이 따지자면 단순이긴 하지만 단순 교환이 있다. 하지만 뼈대 쪽 다친 데 없죠. 그리고 누유 한 방울 새지 않죠. 외관 컨디션도 완벽했잖아요. 그죠? 찌그러진 데 없고요. 스크래치도 없고 실내 컨디션도 거의 신차급 못지않게 좋은 것 같아요. 오, 상당히 깨끗한데요. 제가 봤을 때는 금액 생각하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지만 사실 성능기록부상에 AS 안 되는 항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다른 곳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셨다가 그 해당 딜러랑 싸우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정말 심한 경우에는 법적 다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 때문에 여러 가지로 애로사항들이 많겠죠. 솔직히 생각해 보세요. 재판할 때마다 계속 법정 불려가야 되죠. 또 이게 쉽게 끝나는 것도 아니에요. 변호사비 들어가죠. 그죠? 또 시간 빼야 되죠. 얼마나 골머리 아프겠어요. 하지만 저한테 중고차를 구매하신다 그러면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괜히 다른 곳에 가서 중고차 구매하셨다가 머리 아프게 싸우지 마시고요. 그냥 저한테 오십시오. 그럼 제가 최대한 책임지겠습니다. 저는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5만 킬로 아래로 갈 거예요. 연식 대비 키로 짧은 5만 킬로 320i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검색해볼까요? 검색해보니까 56대가 나오죠? 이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 5대를 미리 엄선해 놓았어요. 제가 이 차량들 한 대 한 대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출고 당시 신차가 약 5,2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28% 감가, 금액으로 약 1,500만원이 떨어져 있습니다. BMW 3 시리즈 7세대 320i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28% 감가된 금액 3,690만원에 준비를 해봤어요. 22년식이고요. 44,000km 달리고 있습니다. 성능 볼게요. 44,000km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죠? 깔끔합니다. 그죠? 디자인도 이쁘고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또 이 차량의 장점, 세이프 6 6개월 1만 킬로까지 소모품 AS 가능한 겁니다. 요거 양식 있어요. 구매하시게 되면 제가 양식 드릴 거예요. 그거 가지고 우리 고객님 계신 지역에서 AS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실내 컨디션도 너무 깨끗해요. 가죽 컨디션 보세요. 그죠? 운전 조석 너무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는 기본이고요. 2열 가죽도 너무 좋습니다. 코일 매트도 이쁘게 깔려있고 핸들도 사용감 거의 없죠. 전자식 계기판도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보신 바와 같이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도 없고요. 보이시죠? 센터 페이지 대시보드, 가죽 컨디션 신품 아닌가요? 신품 이 정도면 너무 좋습니다. 컨디션. 미디어도 큼지막하고 잘 나오고요. 스포츠, 컴포트, 에코 프로, 오토 홀드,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썬루프, 블랙박스까지 탑재가 되어 있어요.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죠? 아, 타이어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정도면 40% 정도? 이 차량 만약에 저한테 구매한다고 하시면 제가 요거 무료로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휠 스크래치 보신 바와 같이 단 한 군데도 없어요. 깔끔하죠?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세이프 6 6개월 1만 킬로, 소모품까지 AS 살아있다. 그리고 외관 컨디션 너무 깨끗했고요. 실내 컨디션 또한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단 한 군데도 없다. 퍼펙트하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연식도 좋죠. 22년식. 성능 다시 보여드릴까요? 성능 기록부. 용도 이력도 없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28% 감가된 3,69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 이 차량은 신차가 더 비싼데요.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가 약 5,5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32%, 금액으로 약 1,800만원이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BMW 3 시리즈 7세대 320i 럭셔리 라인, 완전 무사고고요. 신차급 컨디션하고 적어놨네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32% 감가된 금액 3,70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22년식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 짧아요. 18,000km. 성능 보겠습니다. 18,000km고요. 용도 이력 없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용도 이력 없어요. 너무 좋죠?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당연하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색상 블랙이고요. 광상태 잘 나있죠. 어우, 디자인도 역시 이쁘네요. 당연히 full LED고요. 전면, 측면, 후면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샤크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듀얼 머플러 들어가 있는 차량. 실내 브라운 시트로 또 이쁘게 되어 있네요. 가죽 시트 보세요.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전동 시트 기본이고요. 2열 가죽도 정말 최상급입니다. 깨끗해요. 핸들도 사용감 거의 없고요. 전자식 계기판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 실키로수죠? 18,000km 달리고 있는 모습. 아, 보이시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나무랄 데가 없죠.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당연히 고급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도 잘 나오고요. 보이시죠? 동일해요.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DIS 기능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블랙박스, 2열 열선 시트, 썬루프, 엔진룸 상태 깔끔하죠? 타이어 tread 70에서 80%고요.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네요. 이 차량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완벽했었죠. 블랙 바디고요. 광 상태 잘 나있고요. 실내 또 보시면은 컨디션 실내도 너무 좋아요. 또 예쁜 브라운 시트가 되어 있고요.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죠. 전반적으로 퍼펙트하게 관리가 너무 잘 되는 차량이에요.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 솔직히. 성능 다시 보여드릴까요? 성능. 용도 이력 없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았던 차량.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32% 감가된 3,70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약 5,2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28%, 금액으로 약 1,500만원이 다운이 되어 있습니다. BMW 3 시리즈 7세대 320i 완전 무사고에 내비, 후카, 후측방, 차선 이탈, 썬루프, 메모리, 어우, 정말 정말 옵션도 짱짱하네요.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28% 감가된 금액 3,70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22년식이고요. 25,000km 달리고 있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요. 당연히 제조사 보증 살아있습니다. 엔진 미션. 성능 보겠습니다. 25,000km 달리고 있고요. 용도 이력은 있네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고요. 블랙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죠? 정말 깔끔합니다. 휠기스조차도 없고요. 타이어 tread도 70에서 80% 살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제가 골라놓은 차량은 이렇게 다들 컨디션이 좋습니다. 가죽 컨디션도 좋죠? 전자식 계기판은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그죠? 깔끔하죠? 각종 체크불도 없습니다. 실키로수예요. 25,000km. 스마트키 2개 확보되어 있고요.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오토 홀드 전자파킹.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 너무 좋아요. 깨끗하고요. 은은한 ambient light도 탑재가 되어 있네요. 전동 시트 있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깔끔하죠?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2열 가죽 시트도 너무 좋아요. 깨끗합니다. 핸들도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각종 안전사항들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 썬루프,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네요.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성능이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았고요. 외관 컨디션도 정말 어디 하나 남을 데가 없었습니다. 휠 스크래치도 없었어요. 실내 컨디션도 정말 신차급 못지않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는 차량이에요. 그죠? 너무 깨끗하죠? 아유, 좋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이었고요. 제조사 AS까지 살아있는 차량이었어요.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28% 감가된 3,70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해 드리죠. 저한테 중고차를 구매하셨다. 그러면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약 5,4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28%, 금액은 약 1,600만원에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BMW 7세대 320i 럭셔리 라인, 완전 무사고에 보험료도 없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흰색 바디에 실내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드리지만 흰색 바디에 베이지나 브라운 그리고 썬루프, 자, 이 세 가지 조합이 들어가 있다. 그러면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딜러들도 이런 차량들은 정말 윗돈을 주고 가지고 와요. 소비자분들이 선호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정말 인기가 많고 매력적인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28% 감가된 금액 3,790만원에 준비를 해봤어요. 20년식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 짧아요. 23,000km. 성능 보겠습니다. 23,000km고요. 용적률도 없어요. 그죠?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 새잖아요. 보험 이력 영원인 차량입니다. 성능상 퍼펙트하고요. 정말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 광 상태도 잘 나있어요. 정말 깔끔합니다. 휠 스크래치조차도 없어요. 아, 진짜 좋은데요. 타이어 tread도 70에서 80% 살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참, 실내 베이지 시트 보세요. 흰색이라 그러지 않아도 흰색이라 깔끔해 보이는데 실내 베이지로 들어가 있으니까 더 세련돼 보이고 깔끔해 보입니다. 베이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시트 컨디션 너무 좋아요. 전반적으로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깔끔하고요. 전자식 계기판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실키로수예요. 23,000km 달리고 있는 모습이고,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오토 홀드 전자파킹 기본입니다. 기본 이 옵션들. 스마트키 2개 확보되어 있고요. 보이시죠? 도어 트림도 베이지로 되어 있어요. 너무 이뻐 보이지 않나요? 가죽 컨디션 너무 좋아요. 전동 시트 기본이고요. 2열 가죽도 정말 신차급입니다. 신차급. 핸들도 보시면 사용감 거의 없어요. 그죠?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옵니다. 당연히 양쪽으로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각종 안전사항들 탑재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썬루프, 트렁크 공간도 깔끔합니다. 아우, 너무 좋아요. 저는 이 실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베이지 시트. 그리고 컨디션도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용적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았어요. 보험 이력조차도 없었던 차량. 외관 컨디션 완벽했었죠. 흰색 바디고요. 실내 컨디션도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었고 또 정말 인기가 많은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었어요. 그죠? 너무 좋아요. 나무랄 데 없습니다. 단 1%도 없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28% 감가된 3,790만원에 준비를 해봤어요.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는 약 5,200만원, 현재 신차가 대비 26%, 금액으로 약 1,400만원이 다운이 됐습니다. BMW 3 시리즈 7세대 320i 완전 무사고고요. 내비, 후카, 썬루프, 차선이탈, 후측방, 메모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신차가 대비 26% 감가된 금액 3,800만원에 준비를 해봤어요. 22년식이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짧죠. 28,000km. 이 차량 제조사 AS 보증 살아있어요. 엔진 미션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23,000km 달리고 있고요. 용적력 있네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하지만 완전 무사고에 당연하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블랙이고요. 광상태 잘 나와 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진 거 볼 수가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죠. 휠기스조차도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80에서 90% 이상 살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제가 골라놓은 차량들이 이렇게나 좋습니다. 컨디션 너무 좋아요. 전자식 계기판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도 없고요. 실키로수예요. 23,000km 달리고 있는 모습. 스포츠, 컴포트, 에코프로, 오토 홀드, 전자파킹, DRS 기능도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죠. 깔끔합니다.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운전석 가죽 컨디션 너무 좋죠. 메모리 시트, 전동식 백밀러, 2열 가죽 컨디션도 좋아요. 핸들도 거의 사용감 없어 보이고요. 내비게이션 큼지막하고 잘 나오죠. 당연히 양쪽으로 열선 시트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각종 안전사항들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 트렁크 공간도 깔끔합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성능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컨디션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았어요. 그죠? 정말 전반적으로 어디 하나 남을 데가 없어요. 정말 깨끗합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이었어요. 그죠? 당연히 이 차량 제조사 AS 보증 살아있어요. 엔진 미션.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신차가 대비 26% 감가된 3,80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BMW 3 시리즈 7세대 차량을 준비해보았어요. 여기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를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만 엄선해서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